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키네마스터를 이용해 여행 영상을 편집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여행 영상 편집의 즐거움, 키네마스터로 추억을 생생하게. 여행을 다녀오면 많은 사진과 영상을 찍게 됩니다. 이 소중한 추억들을 어떻게 하면 더욱 생생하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바로 키네마스터 앱을 이용하면 됩니다. 키네마스터는 동영상 편집, 제작, 애니메이션 제작을 위한 강력한 앱으로 전문가 수준의 동영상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키네마스터를 이용해 여행 영상을 편집하는 방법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여행 영상 편집의 첫 단계, 영상 촬영. 여행을 다녀오면 다양한 장면을 담은 영상들이 생깁니다. 이 영상들을 잘 활용하면 생생한 여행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영상 촬영 시 다음과 같은 팁을 참고해보세요. 아름다운 풍경, 좋아하는 사람들, 특별한 순간을 담아보세요. 다양한 각도와 시점에서 촬영해보세요. 움직이는 장면도 잊지 마세요. 키네마스터로 영상 편집하기. 이제 키네마스터 앱을 이용해 여행 영상을 편집해보겠습니다. 키네마스터에는 다양한 편집 기능과 저작권 걱정 없는 음악, 효과 등이 제공되어 전문가 수준의 동영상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영상 자르기, 속도 조절, 전환 효과 등을 이용해 영상을 편집해보세요. 배경음악, 자막, 효과음 등을 추가해 영상의 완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다양한 필터와 프레임을 적용해 영상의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 여행 영상 공유하기. 편집이 완료되면 유튜브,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등 다양한 소셜미디어에 여행 영상을 공유해보세요. 가족과 친구들에게 여행의 추억을 생생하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